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요한이서입니다. 먼저 요한이서의 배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헬라어 성경은 이오안누 베타로서 요한의 두 번째 서신이라는 뜻입니다. 기록 연도는 기원 후 팔십육 년에서 구십육 년 사이라고 추정하며 요한이 마지막으로 목회하던 에베소 교회에서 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한이서의 수신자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입니다. 요한이서의 내용과 형태에 있어서는 고대의 순수한 편지 형태를 취했다고 볼 수 있지만 보낸 사람의 이름과 또한 이 편지를 받는 교회의 지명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딱히 어느 특정인이라기보다는 당시 로마 제국의 박해와 이단들의 등장으로 어려움을 겪는 초기 교회 성도들, 즉 교회 안에 속한 모든 믿음의 자녀들 또는 교회를 지칭하는 말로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다음은 요한이서의 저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한이서 일 장 일 절은 발신인을 장로인 나는으로 표현한 것 때문에 학자들 간에는 저자에 대한 입장을 두고 논쟁이 많지만 요한이서는 요한일서와 마찬가지로 전통적으로 사도 요한이 기록했다고 보는 경향이 높습니다. 이번에는 요한이서의 기록 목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당시 초기 교회에는 영지주의자들의 가르침이 유행하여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렸습니다. 특히 이들은 예수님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 완전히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왜곡하고 변질시키는 거짓 교사들에게 동조하거나 사귀지 말라고 강력히 경고하는 동시에 서신을 통해 하나님의 최고 명령인 사랑을 따라 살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또한 교회가 복음적으로 순수성을 유지하게 하고 성도들을 이단으로부터 보호하려는 목적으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한이서의 구성을 보겠습니다. 요한이서는 한 장으로 된 짧은 성경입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은 사랑의 계명에 대해, 일 장 칠 절부터 십삼 절은 이단에 대한 경계입니다. 요한이서의 핵심어는 진리와 행함입니다. 올바른 진리 안에 있는 성도는 사랑과 참된 지식, 그리고 기쁨 가운데에서 생활해야 하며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한이서의 특징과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한이서는 신약 성경 중 한 장으로 되어 있는 가장 짧은 서신입니다. 진리와 사랑은 이 편지의 주제로서 특히 이단자들이 이를 거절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아버지께 받은 계명, 곧 사랑의 계명대로 진리를 따라 사랑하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계명을 따라 진리 안에서 행하고 사랑하여 그 안에 행함을 보니 저자는 기쁘다는 표현을 합니다.
요한 일서와 이서, 삼서의 문학적 유사성과 사랑의 계명과 진리에 대하여 같은 말을 하기 때문에 세 서신을 같은 사람이 쓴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나 요한 일서, 이서, 삼서 세 편지는 성격이 약간씩 다릅니다. 요한 일서는 교리와 윤리적인 문제를, 요한 이서는 바른 교훈에 대하여, 요한 삼서는 교회 정치에 관한 문제를 논의합니다. 발신자 장로는 교회의 어려운 문제가 들이닥쳐서 이를 미연에 방지하려고 지금 편지를 쓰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거짓말쟁이요, 미혹하게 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이들은 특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들로 영지주의 이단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따라서 그의 피의 공로를 부정하기 때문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도들을 거짓으로 계속 미혹하는 자들입니다. 구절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교훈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요한복음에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으로서 그리스도께서 친히 처음부터 가르치신 교훈이나 말씀 또는 서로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으로 볼 수 있고, 둘째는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이해로서 여기에서는 증인들의 전승에 의하여 권위 있게 전수된 참된 신앙 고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나간 이단자들이 장로와 함께 남아있는 교인들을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그들을 거꾸로 자기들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미혹을 합니다. 그래서 장로는 이들이 찾아올 때 어떻게 대하라고 권면하는 것이 본서를 쓰게 된 총 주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선교사나 전도자들을 집에 들여 접대하는 일은 교통이나 숙박시설이 미비하던 고대에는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특히 초대교회는 전적으로 교인들의 접대에 의지하여 복음을 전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귀한 제도를 이단자들이 악용하기 때문에 그들을 만약 집에 들이면 교리보다는 인정에 끌려 그들에게 동조하여 자기 자신의 신앙에 손해를 볼 뿐만 아니라 교회 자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잘 분별하라고 당부합니다. 요한이서는 새로운 신학적인 주제를 논하려고 하는 서신이 아닙니다. 단지 이단자들을 경계하는 편지에서 저자의 신학적 입장이 밝히 보입니다. 한 장으로 된 짧은 편지지만 일 절부터 육 절은 진리와 사랑에 대해, 사 절부터 육 절은 계명에 대해, 구 절에서 십 절은 교훈을, 사 절과 십이 절은 기쁨 등과 같은 그의 중요한 신학적 용어가 빈번하게 나타남을 알 수 있는 서신입니다.
진리는 예수가 육으로 임하셨다는 성육신을 고백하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고 부활하고 승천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지금도 온 우주를 통치하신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올바른 교훈입니다. 결론으로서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고 한 십 절의 말씀에서와 같이 교회가 진리와 사랑의 교훈에 바로 서야 될 것을 가르치는 귀한 성경임을 보여주며 요한이서는 막을 내립니다.